위한 결의문. 하나, 우리는 여성의 인권을 위협하는 성폭력, 가정폭력, 성매매 등 모든 종류의 폭력으로부터 여성을 보호할 수 있는 법 제도 강력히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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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구절은 같이 세 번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여성을 성상품화한 음란물이 인터넷과 대중매체 등을 통해 무분별하게 유포되는 것을 정부가 앞장서서 원천 봉쇄할 것을 요구한다.
하나, 우리는 고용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차별과 성희롱에 맞서 여성 노동자의 근로환경 개선을 위해 정부와 기업이 특단의 조치를 마련할 것을 강력히 주장한다. 주장한다. 주장한다.
하나, 우리는 각종 여성 폭력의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잘못된 음주 문화를 바로잡아 건강한 사회 질서를 확립하는 일에 앞장설 것을 굳게 결의한다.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전쟁과 무력 분쟁 등으로 야기되는 여성과 아동에 대한 성폭력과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인류에 대한 심각한 범죄로 규정하고 국제적인 네트워킹을 통해 전 세계적인 대책 마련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정부가 여성, 평화, 안보에 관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 일삼이오 호의 실행을 위한 국가 행동계획을 시급히 수립하고 이행할 것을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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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구한다.
하나, 우리는 아동, 여성장애인, 여성 노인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각종 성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돌봄의 공공성을 실현하는 일에 총력을 결집할 것을 결의한다.